세계를 뒤흔든 방탄커피를 창시한 이 최강의 식사의 저자 데이비드 아스프리가 진짜 성공의 비밀을 밝히기 위해서 만난 이 게임체인저 450명의 성공 공식을 직접 경험하고 분석해내서 그 법칙을 정리를 했습니다. 팀 페리스, 아리아나 허핑턴, 존 그레이, 잭 캔필드로부터 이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0.01%의 숨은 게임 체인저들까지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의 성과를 이룬 사람들이 꼽은 성공의 원칙, 법칙들을 정리를 했습니다. 우리 두뇌의 기능을 극대화시켜 최상의 수행 능력을 펼칠 수 있는 방법, 어떤 일이든 더욱 빠르게 수행하는 법, 스스로 의식과 몸을 통제하여 심신의 평화와 평온을 이루는 방법 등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 정리된 내용들 잠시 후에 한번 자세히 정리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스위치입니다. 금일은 최강의 인생이라는 책의 내용을 정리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드린 것처럼 성공한 450명의 인사들, 게임 체인저들의 그 성공 법칙을 정리한 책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책에는 굉장히 <clears throat> 다양한 내용의 이 성공에 관한 전략들을 담아 놓았습니다. 그 내용들을 한번 천천히 살펴볼 건데요. 먼저 이 책에서 설명하는 첫 번째는 이 비밀은 미토콘드리아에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이 우리 몸의 뉴런이 이 에너지를 생성하는 세포 기관으로서 이 미토콘드리아가 있는데요. 미토콘드리아는 왜 있는 것이냐라고 한다면 그 목적은 결국에 인간의 종족 번식을 위해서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미토콘드리아는 이 세포기관 자체가 우리에게 그 생존을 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유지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세포기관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는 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존을 위해서 이 세 가지 행위에 무의식적으로 집중하게 만듭니다. 결국에 우리도 이 세포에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이 세 가지 F가 무엇인지 살펴보면 첫 번째가 두려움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생존의 위협을 가했을 때 도망가야죠. 아니면 맞서 싸우거나 이 두 가지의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결국에 이 두려움이라는 이 감정이 결국에는 그런 생존의 위협이 처했을 때 우리를 살릴 수 있는 하나의 감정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피어라는 이 두려움이 첫 번째고요. 생존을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푸드, 먹는 거죠. 결국엔 굶어 죽는 걸 굉장히 두려워했었습니다. 과거에 유인원 시절에 사람들은 자신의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먹을 게 있으면 무조건 섭취하고 보는 이런 성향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그런 성향들이 남아있죠. 그래서 우리가 먹을 것만 보면 계속 무언가 계속 당기는 거죠. 그래서 먹을 걸 축적해 놓는 이런 습성이 아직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먹는 게 풍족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먹으면서 예전보다 훨씬 더 이제 그런 부분이 다이어트에 오히려 관심을 갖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예전에는 못 먹어서 그걸 축적하는 게 당연했지만 지금은 먹는 게 너무 풍족해서 오히려 이제 너무 많이 먹기 때문에 그걸 줄이는 게 지금 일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종족 번식에 필요한 행위, 이 결국엔 성관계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래서 번식에 필요한 이 세 가지 F가 지금 이 미토콘드리아의 가장 큰 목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런 본능에 끌리는 이유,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런 본능에 끌리는 이유는 우리의 생존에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이고요. 그걸 조종하는 게 결국엔 미토콘드리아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에게 진짜 이제 성공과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게 무엇인지를 고민하기 전에 우리는 이제 본능을 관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 결국에는 이 본능에 충실해버리면 내 삶의 성공이나 행복 자체가 없어져 버리거든요. 결국에는 그것들을 찾을 수가 없고 본능에 따라서 살게 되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성공과는 멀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관리하는 게 지금 필요한 거죠. 근데 이 미토콘드리아의 이제 장점이 있습니다. 미토콘드리아는 결국에는 이 고차원적인 생각을 가능하게 하고 이 성공을 향해서 달려가는 과정에서 행하는 모든 일에 동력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에너지를 준다는 겁니다. 제가 위에도 설명을 했지만 이 에너지를 생성하는 세포기관입니다. 결국에는 이 미토콘드리아가 우리가 무언가를 추진하게 만드는, 행동하게 만드는 이 동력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에너지를 제공하기 때문에 유용하게 또 사용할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본능적인 부분에 충실하지 않고 이 부분을 활용하는 게 중요한 건데요. 이 본능을 이기고 최고의 나를 만드는 이 게임 체인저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성공한 사람들, 게임 체인저들은 이 에고나 미토콘드리아가 이끄는 본능에 집중하는 대신에 이 미토콘드리아에서 전해지는 에너지를 이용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자신의 본능을 초월하고 이 단속하는 법을 터득해서 자신뿐만 아니라 전 인류에게 진정으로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의미 있는 일을 할 때 이제 참된 행복과 내면의 충족을 느낄 수가 있고, 이때 성공이라는 성과가 자연스럽게 뒤따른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은 지금 이런 부분이죠. 결국에는 우리가 본능을 얼마나 이 본능에 집중하지 않고 요 미토콘드리아에서 전해지는 에너지를 활용해서 내가 하려고 하는 일에 활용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을 이제 정하는 데에도 이런 부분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할 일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게임 체인저들은 이 부분을 굉장히 잘 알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우선순위를 정할 때 이제 세 가지 기준이 있는데, 첫 번째가 내 에너지를 빼앗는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그다지 싫어하지도 않고 내게 중요하며 유용한 일이 있습니다. 보통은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죠. 그리고 세 번째는 내게 에너지와 기쁨을 주는 일입니다. 첫 번째부터 먼저 보면 보통은 이제 에너지를 빼앗는 일 같은 경우가 뭐가 있는지를 한번 보셔야 돼요. 그래서 불필요한 사람과의 만남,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술자리 같은 게 그랬어요. 그러니까 술자리를 굉장히 열심히 많이 이렇게 찾아다니고 거기에 빠지지 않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술을 좋아하는 편도 아니에요. 근데 왜 술자리를 이제 찾았냐? 결국에 인간관계라는 게 이제 중요하다라고 많이 얘기를 듣다 보니까 내가 이런 성공하려면 사람들을 많이 만나야 된다. 결국에는 만날 자리가 이제 술자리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술자리를 매번 찾아다녔던 거예요. 근데 술자리를 가서 제가 뭔가 에너지를 얻고 좋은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에너지를 계속 빼앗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술 자체에서 주는 그 쾌락적인 부분은 결국에는 굉장히 고통스러웠고 술을 잘 마시지도 못했기 때문에 그 자리가 너무나 힘들었던 거죠. 그리고 보통 술자리 같은 경우는 이제 회식 자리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고, 그럴 때 이제 제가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술을 마셔야 되는 경우도 꽤 많았었던 거죠. 근데 그런 행위들이 저의 에너지를 빼앗는다는 걸 모르고 이제 행동을 했었는데, 나중에 이제 지나보고 그게 에너지를 빼앗는 일이라고 알고 그것들을 이제 줄이기 시작했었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내가 그다지 싫어하지 않고 내게 중요하며 유용한 일 같은 경우에요. 요게 이제 보통은 제가 했던 이제 직장 생활에서의 일이었던 것 같아요. 요거는 별로 이제 그게 싫어하는 일은 아니었어요. 일 자체적으로 일의 활동은 그냥 보통은 이제 사무 업무가 많았기 때문에 제가 뭐 컴퓨터를 어느 정도 다룰 줄 알았고 그런 프로그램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은 없었어요. 그래서 아주 크게 좋아하지도 않았지만 크게 싫어하지도 않았고, 하지만 내게는 이제 돈을 벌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중요한 일이었고 유용한 일이었죠. 그래서 그 일을 대부분 많이 했었죠. 그래서 그게 한 8, 90%가 이제 됐고, 그리고 이제 내게 에너지와 기쁨을 주는 일, 요 일들은 굉장히 적었죠. 보통 이제 10% 이하로, 보통은 그때 제가 이제 책을 읽는 행위들이 제게 기쁨과 에너지를 많이 줬었는데, 그런 행위들은 굉장히 이제 적었어요. 일을 끝나고 이제 해야 되는 활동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틈틈이 읽는 정도였지 이 시간을 많이 빼지는 못하고 있었죠. 근데 요런 게 이제 필요하다라는 걸 나중에 이제 알게 됐어요. 전략이 필요하다. 그래서 1번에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게 이제 중요한 거고요. 2번, 그러니까 내 에너지를 빼앗는 일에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2번인 내가 그다지 싫어하지 않고 내가 중요하고 유효한 일에는 한 10%의 시간만 사용하는 게 이 저자의 이제 전략이라고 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3번에 있는 요 4개 에너지와 기쁨을 주는 일에 90%의 시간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시간을 여기에다 쏟는 거죠. 내게 에너지와 기쁨을 주는 거.
이게 비현실적이지 않냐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실제로 해보면은 굉장히 이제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시게 될 거예요. 저의 사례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는 에너지를 주는 게 이제 책을 읽는 거, 그리고 제가 이제 코칭을 했던 부분들, 이런 부분이 제게 기쁨을 준다라는 걸 코칭을 배우고 실제 이제 하면서 사람들에게 성장을 도우면서 그것들을 알게 됐죠. 그래서 그 일들을 주말에만 이제 보통은 했었어요. 그래서 주말에 하거나 쉴 때 이제 그럴 때만 찾아서 많이 했었고, 근데 그 시간들이 이제 나중에 더 늘어나기 시작했죠. 나중에는 이제 회사를 나와서 제가 직접 그 시간을 온전히 이 일에만 이제 썼던 거죠. 책을 읽고 사람들의 성장을 돕고 코칭을 하는 그 과정들에만 이제 온전히 쏟으면서 이제 폭발적인 퍼포먼스가 이제 그때부터 나오기 시작했죠. 그렇다고 해서 뭐 회사를 다 <laughs> 그만두시라는 거 절대 아니에요. 우선은 회사를 다니면서 저도 계속 그걸 준비했었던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그게 가능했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당연히 그 우선순위, 그러니까 할 일의 우선순위가 어디로 가느냐가 이제 중요했던 거죠. 제가 에너지를 빼앗던 일, 이 술자리, 그러니까 불필요한 술자리에 가지 않는 거, 요것만 해도 시간이 엄청나게 절약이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이 그 시간에 책을 읽거나 제가 코칭을 배우거나 뭐 다른 것들을 할 수 있는 일, 시간이 엄청나게 늘어났죠. 그리고 유용하지만 싫어하지는 않고 중요하고 유용한 일인 이제 제 직업적인 부분들도 최적으로 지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죠. 그래서 일을 최대한 빨리 끝낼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 생각하고 그런 활동들을 좀 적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에너지와 기쁨을 주는 일들을 더 많이 할 수 있을까? 그래서 회사에 출근을 좀 더 일찍 해서 그 시간에 책을 읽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 시간에 출퇴근 시간에 막히는 시간들, 짜증나는 시간들을 좀 피해서 책을 읽거나 요 시간, 공부하는 시간들을 그때 가져버리는 거죠. 그래서 요 시간을 요 세 번째 시간으로 많이 이제 옮기도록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삶이 재미있고 즐거워지고 제 커리어에도 굉장히 큰 변화가 생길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되게 중요한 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하는 행동 중에 이 자신의 몸의 위협 상황이라고 인지할 만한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그 일을 멈추는 거. 그래서 삶에서 에너지를 가장 많이 빼앗기는 일들을 적어봄으로써 그것들을 찾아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삶에 가장 큰 에너지를 주는 일 세 가지를 또 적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에너지를 앗아가는 일에서 몇 퍼센트의 시간을 쓰고 있는지도 파악하고 에너지를 주는 일을 몇 퍼센트의 시간을 쓰고 있는지도 파악하는 거죠. 그리고 에너지를 앗아가면서 당신의 신경에 위협이 되는 일 세 가지는 무엇이고 그 가운데 어떤 일을 중단할 수 있는지, 그리고 에너지를 앗아가는 일 중에 한 가지를 다른 사람에게 부탁할 방법이 있는지, 그러니까 이걸 넘기는 거죠. 그래서 이건 하는 거예요. 자기한테 에너지를 빼앗아가는 일들은 그런 것들이 있다면 따로 빼는 거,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전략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돈을 쫓을수록 더욱 불행해졌다라고 저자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버는 일에 굉장히 집중을 많이 20대에 했었다고 해요. 그래서 돈을 실제로 많이 벌기도 했었고요. 하지만 그때 이제 건강이 굉장히 이제 안 좋아지고 실제로 많은 스트레스나 힘든 상황이 왔다고 합니다, 저자가. 그래서 이제 성공한 사람들 450명을 그렇게 만나서 그런 조언을 듣기도 했었던 건데요. 결국엔 돈을 버는 일은 <clears throat> 나를 행복하게 해주지 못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돈에는 그런 기능이 없다라고 하는 건데요. 진정으로 행복하게 만드는 일은 이 타인을 돕는 일이었다라고 하고 있고 그 일에 집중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누군가 나와 눈을 맞추고 이 자신의 삶을 바꿔서 진심으로 고맙다라고 말해줄 때 느끼는 전율은 감히 값을 매길 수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행복을 쫓았을 뿐인데 이 자연스럽게 재정의 보상이 뒤따랐고 행복이 돈을 불러오는 것이지 돈이 행복을 불러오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부분은 굉장히 공감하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이 누군가가 진짜 자기의 삶을 바꿔줘서 진심으로 고맙다라고 말해줄 때 진짜 행복감을 크게 느꼈거든요. 저도 제가 코칭을 하면서 정말 고맙다라는 인사를 받았을 때 그들이 자신의 인생의 변화가 생길 수 있게 도와줘서 너무나 고맙다고 이야기를 해줄 때 그때가 제 인생에서 진짜 가장 큰 행복을 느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얼마나 진짜 큰 행복을 주는지를 저도 참 공감을 많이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부는 행복의 결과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관계지향적이고 생산적이며 성공적인 삶을 사는데요. 이 행복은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서 새로운 차원의 잠재력을 키워주는 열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행복하게 만드는 일에 매진을 해야 되고 행복으로 당신의 가정을, 기업을, 어쩌면 온 세상을 바꿀 수 있을지도 모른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행복한 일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만을 쫓는 부분이 아니라 정말 자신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일을 충분히 하면서, 그리고 남을 충분히 돕는 일을 하면서 그 일을 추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굉장히 어쩌보면 이상적으로 들리실 수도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은 뭐 그럼 나는 봉사자가 돼야 되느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꼭 그런 건 아니고요. 봉사는 이제 진짜 내가 그냥 돈을 안 받고 무조건 그 돕는 일이고, 그 일이 아니라 당연히 도우면서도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일들을 같이 하셔야죠. 그랬을 때 진짜 여러분들이 진정한 부를 얻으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우리가 좀 참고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 내용들인 것 같고요. 최강의 인생 이 책에 대해 내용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하고 오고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나눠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조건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감사합니다.